옛날에는 달리는 버스에서도 담배를 피웠습니다. 달리는 버스는 물론 술집, 카페, 음식점, 사무실, 심지어 대가족이 사는 집안에서도 담배를 아무렇지 않게 피웠었죠. 저희 아버지도 제가 군대 가기 전부터 화생방 훈련을 담배 연기로 시켜주셨으니까요. 요즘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지만 아직 30대 중반인 제가 20대일 때까지만 해도 술집, 카페, PC방 등 모든 시설에 재떨이가 구비되어 있었고 카페에서 소개팅할 때도 담배를 피워대곤 했습니다. 도너츠 겁나 만들면서. 아무튼 식후빵, 길빵은 아무렇지 않게 하던 흡연자들은 어느샌가 골목 구석으로 몰려들게 되었는데 이건 바로 대한민국의 금연 정책이 시작되고 나서부터입니다. 그럼 언제부터일까요? 우리나라는 담배값으로 걷는 막대한 세금과는 반대로 국민 건강을 위한다며 금연 정책을 실시해왔습니다. 먼저 2009년 군대에서 보급되던 연초, 즉 군디스라 불리던 이 연초가 폐지되었습니다. 이때 당시 병장 월급이 9만원대인 것을 감안하면 싸제 담배를 사서 피우느라 월급을 모두 탕진했었죠. 2014년부터는 공중이용시설을 금연구역으로 지정하여 흡연을 금지시켰습니다. 이때 PC방과 술집에서는 부랴부랴 흡연부스를 만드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담배 피우면서 게임하기 위해 PC방을 찾던 손님들이 많이 아쉬워했었죠. 몇 시간씩 걸리는 와우 레이드는 꿈도 못 꿨고 FPS에서 캐릭터가 죽거나 롤에서 챔피언을 고른 뒤 잽싸게 피고 와야 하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인베방어를 실패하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하죠. 그리고 2015년 1월에는 담배값이 2,000원 인상되었습니다. 지금 4,000원대의 담배값은 이때 만들어진 것이고 제가 피우던 2,500원 하던 말보로 역시 4,500원으로 올랐죠. 이때만 해도 아우 비싸서 누가 피워했지만 결국 피던 사람들은 다 피고 있다는 슬픈 사실. 거기다 최근 들어 코시국에 맞지 않게 다시 한번 담배값을 올린다는 얘기가 나오자 극딜을 맞고 그 얘기는 쏙 들어갔습니다. 담배는 끊는 것이 아니라 참는 거다라는 말이 있죠. 심지어 20년 금연한 사람도 한순간 정신줄을 놓게 되면 다시 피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럴 거면 그냥 짧고 굵게 피다가 가는. 근데 그거 알아?